당신은 오늘 하루 얼마나 많은 물을 쓰셨나요? 소고기 1kg 15,497리터. 당신이 상상하는 이상으로 우리는 매 순간 엄청난 양의 물을 쓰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누리는 일상은 풍부한 물이 있었기에 가능했습니다. 그리고 그 물의 대부분은 지구 어딘가로부터 온 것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지금의 풍요로운 생활이 언제까지 계속될 수 있을까요? 인류가 당면한 심각한 위기. 인류의 운명을 결정짓는 물의 위기는 우리 모두의 현실입니다. 중대한 변화가 일어나지 않는 한 머지않아 물이 지켜주던 우리의 풍요로운 생활은 갑자기 끝나버릴 수도 있습니다. 지구촌 누구도 자유로울 수 없는 물의 위기. 우리 모두가 관심을 가져야 할 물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대한민국 대구 경북에서 제7차 세계 물 포럼이 열립니다. 물은 그 어떤 것으로도 대체할 수 없는 소중한 자원입니다. 구호가 아닌 실천이 절실한 시점. 당신의 관심과 참여가 우리의 미래를 바꿀 수 있습니다. 지금 당신은 준비하고 계십니까?
마주치는 눈빛을 만들어가요. 나지막히 함께 불러요. 사랑의 노래를. 작은 가슴 가슴마다 고운 사랑 모아 우리 함께 만들어가요. 아름다운 세상.
표창장 대구광역시 지방환경연구사 박희선. 귀하는 공무원으로서 직무를 성실히 수행함으로 국가사회 발전에 이바지한 공로가 크므로 이에 표창합니다. 2014년 3월 21일 국무총리 정홍원 대독. 부상으로 고급 손목시계를 드립니다. 표창장 서구환경관리과 주무관 이정미. 위 공무원은 투철한 사명감으로 기념촬영이 있겠습니다. 꽃다발 정정하실 분은 정정하세요. 환경부 장관 윤성규 대독. 부상으로 고급 손목시계를 드립니다. 표창장 한국수자원공사 안동관리단 차장 강병수. 위 사람은 평소 남다른 관심과 헌신적인 노력으로 환경보전에 앞장서 왔으며 특히 물관리 분야 정책 지원을 통한 국가사회 발전에 기여한 공이 크므로 이에 표창합니다. 2014년 3월 21일 환경부 장관 윤성규 대독. 부상으로 고급 손목시계를 드립니다. 표창장 대구지방환경청 시설서기보 엄정일. 위 사람은 공무원으로서 맡은 바 직무에 정령한
물이 얼마나 소중하고 또 앞으로 불과 10년 뒤면은 세계 인구의 반이 물 부족을 경험하게 된답니다. 대구처럼 물하고 악연을 지닌 도시가 아마 없을 겁니다. 옛날부터 대구가 물 부족하고 나무가 없는 도시였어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 대구는 낙동강 폭피수를 마시고 있습니다. 우리 마시는 물이 오염돼 가지고 엄청난 고통을 겪었고 먹는 물 때문에 고통을 받은 도시입니다.
그래서 저희 시에서는 이 물과의 악연, 사람은, 사회는, 국가는 결국 도전을 극복하는 과정에서 발전한다고 합니다. 이 물의 도전을 우리가 슬기롭게 극복해서 물과의 악연을 오히려 기회로 삼아보자 하고 저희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물의 날이 대구에게는 매우 소중하다고 생각합니다. 단 상수도, 하수도 100% 고도 처리한 도시는 우리나라에서는 물론이고 세계에서도 찾아보기 힘듭니다. 대구가 100% 고도 처리하고 있습니다. 기술이 엄청납니다. 그래서 물 산업이 앞으로 블루오션이라고 합니다. 그럼 대구가 물 산업하기 제일 좋은 도시가 아니냐. 그리고 국내는 현재까지 거의 시장 기업이 없어요. 외국 기업이 다 쓸고 있어요. 대구를 물산업을 중심으로 한 물산업 클러스터 조성에 앞장서려고 합니다. 물에 관련된 것, 특히 내년 물포럼 성공을 위해서 전문가 여러분들 또 시민 여러분들 많은 관심을 가지고 도와주시고 또 우리 대구가 그야말로 물산업의 중심지가 될 수 있도록 우리 다 함께 힘을 모아 나갑시다.
저희 대구시의회에서도 우리 지역의 현안인 시민이 안심하고 마실 수 있는 항구적인 취수원을 하루빨리 확보하고 물로 인한 재해로 시민을 보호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또한 2015년에 지구촌 최대의 물관리 국제행사인 대구 경북 세계 물포럼을 성공적으로 개최해서 국제사회에서 대구가 품격이 높고 또 물산업 선도도시, 쾌적한 환경도시를 만드는 데 앞장서겠습니다.
내년에 이 세계 물포럼이 전 세계 30개국의 국가 수반 또 시민단체, NGO, 기업, 그래서 우리 대구를 알리는데 굉장히 좋은 기회다. 그래서 이번에 국가에서 지금 준비하고 있는 물 클러스터 부분이 진행이 되면은 우리가 내년에는 세계 물 포럼 하기 전에 물의 클러스터 도시, 물의 도시의 어떤 그림들을 잘 그리면은 그 또한 굉장한 홍보가 되겠다, 이런 생각을 가집니다. 우리 대구에서는 낙동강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아름다운 강을 이제는 그냥 눈으로 감상하는 것이 아니고 이익을 창출하고 고용을 창출하는 그러한 강의 모습을 갖춰야 되겠다, 이런 생각도 갖고 있습니다. 아무튼 오늘 심포지엄을 통해서 우리 내년에 있는 물포럼의 열기가 좀 더 올라가고, 그리고 또 우리 대구시가 그러한 여러 가지 준비를 하는 그런 과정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물이 없는 지구는 어떤 모습일까요? 아마 상상하시기가 어려울 것입니다. 물과 에너지입니다. 화석연료의 과도한 사용으로 인해서 기후변화가 발생하고 있는 그런 현실을 감안을 해보면 물과 에너지와 밀접한 관계가 있다는 그런 관계를 강조하기 위한 그런 주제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렇다면 물과 에너지는 어떤 관계일까요? 이 둘을 분리해서는 생각하기가 어려운 관계입니다. 물이 없으면 에너지를 생산할 수가 없습니다. 또한 먹는 물을 만들고 또 사용한 물을 처리하는데도 많은 에너지가 필요합니다. 그러면 산업으로서의 물산업 가치는 어느 정도 될까요? 아까 많은 분들이 물산업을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최근에 세계 물산업 시장 규모는 5천억 불을 상회한다고 그렇게 추정되고 있습니다. 우리 국민이 하루에 사용하는 물 사용량은 한 300리터가 넘습니다. 물이 가정이나 직장에서 이렇게 사용되기까지 매 단계마다 많은 에너지, 그러니까 많은 돈이 투입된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단순하게 물을 아끼는 차원을 넘어서 물과 에너지를 어떻게 효율적으로 이용하는데 모든 우리가 지혜를 모아야 되는 그런 시대가 되었습니다. 낙동강 물을 정수해서 식수로 사용하고 있는 지역입니다. 그렇지만 지금 현재 낙동강의 강 상황이 계속되는 가뭄으로 수량도 줄어들어 있고 수온은 또 계속 올라가고 있어서 작년에 발생했던 녹조 문제가 상당히 우려되고 있는 실정입니다. 그래서 강을 관리하는 상황이 굉장히 어려운 상황에 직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환경청, 그다음에 대구시를 포함한 지자체, 수자원공사, 환경공단 등 유관기관들이 소통과 협업을 통해서 오염물질 유입을 사전에 차단하고 정보를 공유함으로써 낙동강 유역관리 시스템이 제대로 작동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아울러 앞으로도 지역 주민들께서 물과 관련해서 환경과 관련해서 궁금하신 사항들은 적기에 알려드리고 더욱 가까이 다가가는 환경청이 되겠다는 다짐의 말씀도 드립니다.